서울시는 기존 잠실야구장을 철거하고 돔구장을 신축하는 동안 잠실종합운동장 주경기장을 임시 대체 야구장으로 활용하기로 최종 확정했습니다. 지난해 시월부터 올해 칠월까지 서울시와 KBO, LG, 두산은 총 오 차례의 통합협의체 회의와 현장 점검을 통해 시설 규모, 관람객 동선, 안전성 등을 면밀히 검토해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시즌까지 잠실야구장을 홈으로 사용하는 LG트윈스와 두산베어스. 하지만 이천이십칠 년부터 오 년간 이들은 새로운 무대에서 경기를 펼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축구장과 육상 트랙은 KBO 매뉴얼에 맞춰 프로야구 필드로 리모델링되며 실내 공간은 더그아웃과 선수 지원 시설로 개조됩니다. 잠실종합운동장 주경기장의 최대 수용 인원은 약 육만 육천 석입니다. 야구장으로 임시 전환 시에는 일, 이 층 기준 약 만 팔천 석, 안전 검증 후 삼 층까지 개방하면 삼만 석 이상까지 확장 가능합니다. 잠실종합운동장은 원래 올림픽 주경기장으로 설계되어 대규모 콘서트, 축구, 육상 등 다양한 행사를 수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야구장으로 활용 시에는 관람 시야, 안전성, 동선 등을 고려해 수용 인원이 제한됩니다. 이천이십칠 년부터 이천삼십일 년까지 임시 야구장으로 활용될 때는 KBO 기준에 맞춰 리모델링되며 관람석은 점진적으로 확대될 예정입니다. 또한 관람객의 편의를 위해 서쪽 진출입로는 봉은교 인도폭을 넓히고 동쪽에는 별도 보행 전용 통로를 설치해 공사구역과 안전하게 분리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스카이하이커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